네, 지금 출발, 출발합니다. 그, 어, 최종혁이 아들 뒤통수 때려버려. 그, 똑같이 생겼잖아. 굴다리 들어갈 때하고, 어, 까치발로 해가지고 뒤통수, 뒷모습 봐봐. 최종혁이랑 똑같이 생겼다니까. 자, 제가 체포로 갈게요, 지금. 열차 탔어요, 지금. 최종혁이 아들. 자, 머지 않았어. 빵대가 최종혁의 아들 체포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조만간 체포될 겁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종결시켜, 씨발놈들아. 그래야 검찰이 나서지. 증거는 차고 넘치니까, 씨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뭔 꿍꿍이를 있는 거 누구, 누구 자살 사건, 자살 시키려고 하나, 진짜. 최종혁이 아들 뒤통수 팍 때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